이번 역은 자갈치, 자갈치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부산 중구 남포동에 사라진 줄만 알았던 자갈치 해안축대가 100년 만에 발견됐다는 제보입니다. 블로그와 관련 기사에 따르면 지난 2015년 남포동 한 서점 뒤편으로 화강석을 쌓아 올린 3.5m 규모의 축대가 발견됐다고 합니다. 우리는 수소문 끝에 축대를 발견했다는 서점 대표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저희들이 자갈치 매장에 있다가 <laughs> 2011년도에 매장 옮겼거든요. 맞은편으로. 또 뒤로 문을 여니까 웬 축대가 있는 거죠. 여기 축대가 왜 있을까? 앞에 매장인데 <laughs> 한 3m, 4m 이렇게 축대가 있으니까, 아, 이 축대가 예사로운 축대가 아니지 않을까? 그렇다 그러면 여기가 어차피 매립지니까 옛날에 일제시대 때 쌓았던 축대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이제 들은 거죠. 조금 다르다고 하시더라고요. 전문가 선생님이 보시더니만 윗부분이 약간 이렇게 튀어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파도가 치면은 자연스럽게 밀려 나갈 수 있게 구성이 됐다 하더라고요. 나중에 보시면 아마 아실 것 같아요.
열어주셔가지고 요 벽이에요. 미용실 안쪽에 간호사분들이 쉬시는 공간이 있어요. 그 뒤에 지금 요게 있습니다. 저희가 찾았던 해안 축대가 그대로 현장에 보존돼 있습니다. 생각보다 돌덩이 하나하나의 크기가 확실히 다른 것과 다르고 높이도 한 5m 될 것 같은데 생긴 것도 앞으로 나온 턱 같은 게 있네. 계속 이어진 것 같은데? 확실히 돌이 크기나 형태나 이런 게 다르긴 다르다. 아직까지 해안 축대는 옛 모습 그대로 보존돼 있었습니다. 쌓아올린 돌들의 크기, 활처럼 구부러진 축대 상단부, 현재와는 다른 독특함이 곳곳에 묻어 있었습니다. 이 해안 축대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과거 해안선은 이 무당 그 건물을 기준해서 그 앞에 큰 도로 있는 그까지가 사실은 다 바다였어요. 현재로서는 해안선이 이후 지나가기 때문에 화재로 추정하는 것이 가장 합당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1907년 그 이후부터 1932년 매립되기 전 단계에 석축이 쌓아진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게 지금 밑에가 하나 있고 다시 그 위에 다시 또 쌓아 올린 그런 상태입니다만은 이 옆에 보면 이제 또 하나 이제 석축이 붙어 있는 그런 상태인데 1차 요 단계에서 여기가 지금 석축이 붙어 있기 때문에 비슷한 시기에 이제 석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일반 사람 눈에 볼 때는 그냥 돌로 쌓은 그런 석축으로 이렇게 보이긴 하지만은 자세히 보게 되면은 수리의 내력이라든지 증개축의 어떤 내력들을 보여주는 그런 유적이기 때문에 그냥 처음부터 있는 그런 유적보다는 조금 더 의미를 좀 더해서 해석의 실마리를 가지고 있는 그런 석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해안 축대는 일제강점기인 1910년대 최초 만들어진 것으로 추정됐습니다. 옛 자갈 해안의 끝 지점 옆으로 견고하게 세워진 축대로 파악됐습니다. 우리는 취재 도중 옛 부산 해안선을 나타내는 다른 축대가 있다는 이야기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이 건물을 보면은 기초 부분에 저렇게 보면 화강석으로 구른 게 있어요. 여기는 이제 다른 데하고 달리 이제 경사진 자리잖아요. 경사지면서도 화강석을 수평으로 쭉 쌓고 있는데 이 경사가 뭘 나타내냐면은 용두산의 산세가 흐름이 바다로 흘러내려가면서 과거에는 해안에 직면한 언덕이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쪽이 땅이 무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기초를 화강석으로 다져놓고 수평을 잡았는데 이 건물 안에 들어가면은 과거 해안선의 흔적을 그대로 보여주는 유구가 남아 있습니다. 그 축대 끝으로 해서 바로 바다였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여기에 쓰인 축대 돌이 우리가 이제 흔히 저거를 호박돌이라 그래요. 이 호박돌은 원래 이 해안에 있었던 돌들이었어요. 용두산에서 쌍산으로 연결되는 해안이 바위들이 이제 오랜 세월 동안 깨어져서 해안에 간 것이 이제 파도에 의해서 저렇게 둥글게 둥글게 된 것, 그 흔적들. 그래서 요거를 기점으로 해서 옛 해안선을 잡을 수 있다는 거죠. 지금 여기 있는 요 돌계단도 보면은 이제 옛 해안선에서 그 위로 올라가는 그게 이제 잡혀지거든요. 여기는 이제 수법으로 봐서는 후기까지 봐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지금 보여지는, 요 해안선을 쭉 따라가다 보면 끄트머리에 과거 철양왜관 시절에 선창을 있었던 담벽이 보입니다. 뒤에서 조금 눈이 떴더라면은 건물을 짓지 않고 건물을 짓더라도 위창으로 볼 수 있도록 한다든지 이런 배려가 되었더라면 좋았겠나 싶은데, 아쉽게도 이제 건물을 지으면서 이 축대와 사이에 한 두 뼘 간격만 유일하게 남아 있어요. 완전히 막혀졌네요, 지금은. 요 위에서 보면 요 건물 밑에 그게 남아 있었죠. 여기. 예. 그래서 여기를 열고 들어가야 보이는데 어디서 관리하는지 모르죠, 지금. 그러니까 오늘날 부산의 지형 같은 경우에 해안으로 직면되어 있는 곳들은 거의 다 매립이에요. 예를 들면은 송도 아랫길부터 시작해서 과거에 해안으로 돌출된 바위 해안이었든지 갯바위였든 자갈 해안이었든 모래 해안이었든 올 해안이었든 이런 식이었는데, 그 일제강점기에서 해방 이후까지 매립을 통해서 지형 변화가 이루어졌어요. 근데 이제 이 지형 변화가 된 것을 일반인들은 잘 못 느끼고 있단 말이에요. 일반 시민들도 과거의 부산 지형이 이랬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가 된다는 측면에서는 상당히 그게 중요하다고 하시는 거죠. 보존의 필요로 하죠. 그리고 부산의 과거 역사를 살펴주는 흔적이기 때문에 부산의 미래유산으로도 남길 필요가 있다는 거죠.
부산 원도심에 남아있는 근대 역사 사료들이 계속해서 사라지고 있습니다. 재개발과 재건축, 매립에 의해 이리저리 훼손되고 부서지고 있습니다. 특히 사유재산에 포함된 근대 유산은 무작정 보호하기도 쉽지 않은 현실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곳곳에 가려진 근대 유산에 대한 전수조사와 이를 보호하고 알릴 대책을 세워야 합니다.